자, 127페이지에 87번입니다. 재우가 줄넘기를 할 때와 달리기를 할 때 운동시간 X분과 소모되는 칼로리 Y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래. 근데 그 관계가 뭐냐 이거지. 그 관계가 지금 직선 형태로, 그지? 짝대기 형태로 나와 있네. 그러면 우린 이게 비례, 정비례라는 걸 알 수 있죠. 정비례. 정비례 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y는 ax 형태라는 거잖아. 이해되겠죠? 여기까지? 네. 자, 이 상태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에서 이런 거 안 맞는 거 있지, 안 맞는 거. 이런 거 안 맞는 걸 우리가 찾아봤자 의미가 없다고. 그지? 딱 들어맞는 애들을 찾아야 되겠죠? 그거 중에 지금 채원이가 찾은 게 뭐냐면은 줄넘기 먼저 할게. 여기를 찾은 거야, 여기를. 그지? 60분 동안 하면은 360kcal가 날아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결국에는 60, 360이라는 얘기잖아. 60, 360. 그지? 줄넘기 말이야, 빨간색. 그래서 이걸 저기다가 대입하면은 저기 360이 되고, 이걸 x에 넣어야 되니까 60a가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a가 6인 걸 알 수 있죠. 아, 그래서 줄넘기의 식은 y는 저기 6x라는 걸 알게 됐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원하는 게 뭐지? 600. 달리기는 줄넘기보다 얼마 더? 아, 600을 하기 위해서는, 아, 근데 이거는 근데 바로 지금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 600? 여기서 600을 바로 찾자. 바로 찾고 가자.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600을 소모하고 싶대. 그러면 여기가 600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600을 넣습니다. 는 6x 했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죠? x가 100 이렇게 되나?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하러 갑니다. 파란색. 파란색은 달리기. 달리기도 마찬가지죠. y는 ax인데 얘도 직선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찾으면은 뭐 있겠어? 60, 240 이런 거 있겠네. 60, 240. 이렇게. 240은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60a 이런 식으로. 그럼 이때 a는 4가 나오죠. 그래서 파란색의 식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 달리기의 식은 y는 4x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도 마찬가지. 얘가 지금 600이 되고 싶은 거잖아. 600은 4x. 이렇게. 그러면 x가 얼마 걸린다? 150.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그 저기 줄넘기를 했을 때는 600kcal를 소모하려면은 총 100분이 걸리고, 맞지? 그 다음에 달리기를 했을 때는 600kcal를 소모하려면 150분이 걸린다 이 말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줄넘기가 더 높나봐, 그치? 더 많이 소모가 되나봐.
살 뺄 때 참고하시고. 자, 여기 600kcal를 소모하기 위해서 달리기는 줄넘기보다 몇 분 더 해야 되냐라는 거지. 50분. 무조건 줄넘기 해야 되겠다, 그치? 무조건 줄넘기 해야 되겠어.